F1 선수가 자신의 몸에 맞게 시트를 만드는 것처럼 제 스키 이너 부츠 안에도 제 발에 맞게 custom inner 부츠를 제작했고, 발을 전체를 다 감싸주다 보니까 남는 공간 없이 부츠를 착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스키 지도자 연맹에서 스키 demonstrator로 활동하고 있는 최현준입니다. 최현준의 스키스킬이라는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고요. 최현준의 스키스쿨이라고 해서 피닉스파크에서 스쿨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원래 저는 전공은 레저 스포츠와는 전혀 상관없는 태권도인데요. 태권도를 하다가 패러글라이딩부터 시작해서 스키, 여름에는 래프팅, 이렇게 레저 스포츠 활동을 즐기다 보니까 스키가 생각보다 되게 재밌고 스키를 취미로 앞으로 평생 스키를 타면 좋을 것 같아서 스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Custom insole, 스키 전용 custom insole이고요. 그 다음에 이 인솔 위에 열선 작업을 하게 되고, F1 선수가 레이싱 자동차 운전을 할 때 자신의 몸에 맞게 시트를 만드는 것처럼 제 스키 이너 부츠 안에도 커스텀으로 해서 제 발에 맞게 custom inner 부츠를 제작했고, 왼쪽에 보이시는 스트랩 작업까지 했습니다. 왼쪽 발 아치를 제가 발 족궁이라고 하죠. 이 부분이 골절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발 아치가 무너져 있었었고, 그 무너진 계기로 왼쪽 무릎이 안으로 좀 들어와 있는 상태가 있었었는데, 스키를 타다가 제가 이제 9년도인가 15년도에 안쪽으로 무너진 상태에서 계속 skiing을 하다가 안쪽 왼쪽 내측인대의 부상이 있은 후로부터는 지금 스키 인솔을 계속 착용하고 있는데, 지금 이 시다스에서 만든 winter custom 전용 인솔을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부상이 있었던 쪽이 주로 왼발이기 때문에 왼쪽에 아치가 좀 많이 무너져 있는 상태여서 아치를 좀 올리는 작업을 했고요. 왜 그랬냐면은 아치가 무너지면서 엄지발가락 쪽에 체중이 많이 쏠려서 조금 안쪽으로 자꾸 무너지는 형태의 턴이 나왔는데, 아치를 살림으로써 체중을 조금 새끼발가락 쪽이나 엄지발가락 쪽에 골고루 체중을 실어줌으로써 스키 포지션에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인솔을 제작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시합을 뛰다 보니까 더 강한 flex의 부츠를 원하게 되었었는데요. Forming inner 부츠를 작업하는 이유는 남는 공간을 좀 채워주는, 제 발 사이즈 모양에 맞게 커스텀된 이너 부츠를 신게 되면 안쪽에 남는 공간이 없어서 제가 힘을 전달했을 때 그 힘이 그대로 부츠에 혹은 바로 그대로 스키에 힘이 전달되어서 힘 손실 없이 스키를 탈 수 있어서 forming inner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흔히 얘기하는 6발이라든지 7발 혹은 안쪽에 발 중족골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압박이 너무 심한 상태여서 일단 작업을 해서 신고 나니까 이 아픈 부분들이 다 사라졌고, 포밍 이너 부츠를 통해서 발을 전체를 다 감싸주다 보니까 남는 공간 없이 아프지 않게 부츠를 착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